이거를 열면은 분명히 예전에 야숨처럼 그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보스. 오호. 뭐가 나와? 분명히 보스가 나올 텐데. 에? 영상? 오도도도도도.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이게 바람이 아니라 단순히 저기서 뭔가 눈을 하고 있는 몬스터가 있는 건가? 오! 오! 아, 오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튤리는 그래도 버틸 수 있는 링크는 안 돼. 링크는! 아, 링크도 패러세일로 내려오면 되나? <laughs> 여유로운데? <laughs>
行こう、リンク。
뭔데? 링크 왜 이렇게 여유로워? 공중에 날아가는 듯. 에? 뭐야 저게? 하? 프리즈 게이라? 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村を襲っている吹雪の元凶はあいつだ。
어, 에?
絶対に許さない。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그 가논 같은 타, 잠깐 어디로 어떻게 싸워야 돼 근데? 어, 음, 잠깐만.
すごい風だ。
바람이야? 링크 알았어.
リンク、飛ばさ れないように気をつけて。
어, 그건 알겠는데. 에이, 잠깐만. 에? 어떻게, 어, 바닥에 뭐가 찔리면 찔리면 찔리면. 아, 여기 등에서 와이! 등, 등, 너냐? 잠깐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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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リンク、 攻撃に転じないと。
여기, 여기, 여기. 화, 타이, 타이.
やったー、効いてるよリ ンク。
아래? 어, 간단한데? <laughs> 프리즈라 그런가 내구성이 엄청나게. 에, 저거 어디야?
あいつどこに行くんだろう。
예? 어? 나도 들어가야 돼? 아, 아, 살아, 아, 아래?
リンク、下だ。
와이, 와이, 와이! 음, 에이치피고 방어력이고 뭐고 하나도 없어가지고 <laughs> 한 대만 맞으면 무조건 원터킬이라.
あいつどこに行くんだろう。
<laughs> 아슬아슬하게 싸워야 돼. 프리즈 게이라라. 우와, 잠깐만, 잠깐만.
リン ク、下だ。
가자! 바람을 이렇게 해야 되나? 피하기가 링크 속도. 아이, 잠깐만. 저기 뿌갤 수 있어 혹시? 호잇. 호잇. 생각보다 먼데? 잠깐, 잠깐, 잠깐. 호잇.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오! 잠깐, 좋다, 좋다, 좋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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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やったー、効いてるよリンク。
호잇. 자, 여기, 아, 여기 아니라. 조금 더 위에. 조금 더 위에 링크. 어디, 여기. 호잇. 호잇. 됐나? 오케이. 뭐야, 약하잖아.
ねえリンク。
한 번밖에 안 남았어, 벌써.
응? 어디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튤리 준비하자. 바람 게이트 준비? 아, 바람 게이트가 아니라 게이트가 아니지.
下から来るよ。
호이, 호이. 돌진. 자, 어서와. 하이. 호이. 하이. 아, 아, 마지막 거 빗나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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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리 좋다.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한 대 맞아 죽는단 말이야. 어디, 어디, 아, 저 바닥. 아, 저 등판이 안 깨졌네. 음, 호! 아, 잠깐만. 아, 호는 무슨 호야? 우와, 우와, 야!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 다행히 몸에 들어막힌 정도는 괜찮구나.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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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탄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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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막. 호, 탓! 여기 딱 좋아. 여기 딱, 야, 야, 여기 안 좋아. 헛, 여기가 좋아, 여기가 좋아. 호이. 한 방 더. 오케이, 지금. 아, 에이, 와이. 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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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났지? 진짜 끝이야? 그러면 너무 약한데? 아, 안 끝나지? 그렇지? 그 사당 보스 같은 것 치곤. 아? 아, 이 패, 이, 잠깐만, 토네이도! 아, 잠깐만, 그 토네이도 한 방 맞고 링크 죽을 것 같은데?
あれに巻き込まれたらひとたまりもないよ。
그러니까!
気をつけて。
어쨌든 한 방에 죽는데 그것까지 한번 나오면 어떡해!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 토네이도를 잘 파악하고, 헛! 그나마 다행인 건 이렇게 펼치는 순간, 와!
リンク、竜巻だ。近づいちゃダメだよ。
잠깐만, 이쪽으로 뿜어줘, 그럼.
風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気をつけて。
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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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틈이다. 잠깐만. 근데 이러다가 내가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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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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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톳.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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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여기! 여기! 두 발! 아, 잠깐! 내 활! 흑! 세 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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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절호의 타이밍에! 잠깐, 밑에, 밑에, 밑에. 일단 뿌겨놓자. 두 방! 세 방! 오케이!
さすがリンク、負けない よ。
잠깐, 어디 있어, 근데? 저기 어디 있어? 저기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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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도망갔구나, 도망갔구나. 차 타이밍. 그리고 너 이제 또 아래로 올 거지? 슈와이다! 호잇! 와이! 잠깐만, 튕겨나갔잖아. 이 회차까지 가긴 한데. 지금 괜찮나? 몸에 맞고서 튕겨나갔는데? 착지가 제대로 돼 있어야 될 텐데 지금 어디쯤 있으려나? 나오자마자 뺑글뺑글 돌고 있는 거 아니겠지? 돌면서 저 뜨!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あれに巻き込まれたらひとたまりもないよ。
다행히.
気 をつけて。
이렇게 해서 배 밑으로!
핫! 아, 너무 멀어. 멀어, 멀어, 멀어. 야, 토네이도, 토네이도도 조심해야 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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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중거리! 오케이!
やるね、リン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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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와, 이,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잠깐, 토네이도 어디 갔어? 토네이도. 아, 토네이도 있어? 오, 와야, 나.
から来るよ。
왕! 어딘데? 어딘데? 아래부터 온다며 왜 위에부터 와? 아래? 아, 내가 너무 밑으로 떨어졌어. 나 어디 갔어? 나 어디 갔어? 나 어디 갔어? 어, 제가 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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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그. 와! 헛! 헛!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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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와, 파란색. 추락살 뻔했네. 우와, 잠깐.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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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쪽이 아니야. 오, 그쪽 도와줬어. 도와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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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줬어. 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에이, 좋았어. 이 회차까지 이제 간단히 왔는데, 그래, 막 그렇게 간, 간단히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아, 잠깐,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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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헛! 아우! 저 토네이도를 한 방 맞으면 무조건 죽기 때문에 무서운데. 응. 왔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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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뭐, 뭐에 튕겨나온 거야, 지금? 어? 뭐에 튕겨서 뺑글 돌았는데? 오, 지금 여기! 아래? 지금 안 좋은가, 각도가? 아, 조금 안 좋아. 내려. 헛!
リンク、竜巻だ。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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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이! 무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고마워.
リンク。
후이! 자, 이렇게 높이까지 못 올라오나? 아, 아, 아. 내가 더 높이 날 수 있구나. 튜리 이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토네이도 나올 때 잘잘 말해줘. 아까 전에 또 토네이도 맞아서 죽고. 한 방 맞으면 무조건 끝이라서 무서워, 무서워. 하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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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동 세 명 떨궈 놓으면 오케이. 와이! 호이, 채워놓자. 땀이 버적버적 나네. 완전 집중하고 있어서 돼가지고. 자, 아래에서 온다고 빨리. 잠깐만, 집게 무서워, 집게 무서워, 집게 무서워, 집게. 우와. 잠깐만, 참스. 찬스. 핫. 핫. 한 방 더. 오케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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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한 번 더 찬스. 하이. 하이. Nice. 한 네 번째쯤 retire하고 클리어 하긴 했네요, 그래도. 후. 어? 잠깐. 저 무슨 저주 같은 게 슈슈슈슈슈슈 뿜어져 나오는 거 보니, 응? 그거 보니까 어쨌든 그, 그 지하에 있던 개수와, 아, 뭐 당연한가? 걔가 제일 라스트 보스 같으니까?
와우. 이제 이렇게 되면 이 배가 제정상으로 돌아와서 이 눈보라도 사라지고 이 배들도 뭔가 조작해서 이동할 수 있게 되나? 아, 이동을 못하게 되려나 그래도? <laughs> 이거 타고 이동할 수 있게 되면은 범위가 무진장 넓어져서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냥 하트 조각만 그 딴딴딴딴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근데 하트 조각 아, 나오는 거 고마워 지금. 안 그래도 한 방당 한 방씩 죽어가. 에? 에? 그런 게 있었어? 에? 왜 아까 전에 돌아다닐 때 이거 못, 못 봐? 에? 고고? 또 능력 얻는 거야? 어, 일단 이거 없고. 이건 뭐지? 아? 하트 조각. 아, 그게 말한 게 아니었어? 이게 아니라 이걸 말한 거였어? 무슨 연꽃같이 생긴 거에 고국인데. 저거 링크 팔 힘으로, 아, 저 팔이 부샥부샥 부샥부샥이 좀 걸린다. <laughs> 에? 어? 링크한테 가는 게 아니라 튤리한테 가는 거야 혹시? 아, 튤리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어? 우, 우와, 에? 뭔가 영상이 나올 거라 생각하기는 는,
子孫よ、
에?
我が血を継ぐ者、チューリよ。
리발? 혹시 리발?
その声は
아, 아니네.
さっきからずっとオイラたちに話しかけてきてた人？
<laughs> 근데 뭔가 머리가 차차차차차차 해서 뽑았더, 에?
我はそなたのはるか遠い祖先、
에?
初代ハイラル王に仕えたリト族の戦士にして風を司る賢者なり。
어, 리토도계전 환자. 어? 그 머리에 쓰고 있는 건 뭐야?
風 を自 在に操るそなたの戦いぶり、見事であった。
어?
さすがは我が子孫、リトの誇りだ。
어?
あれは村を覆った吹雪の元凶であり、魔王によって差し向けら れ た魔
어. 어, 그렇지. 그 이상한 그 도끼 같은 게 추추추 뽑았으니까. 근데 그건 그런데 가면을 어?
その目的は先ほど触れた石、秘石がそなたの手に渡るのを防ぐことだった。
에?
魔王？
비석?
秘石？
그게 뭔데?
そなたにとっては戸惑うことも多かろう。
나도 당황스러워. <laughs>
だからまず知ってほしいのだ。
어.
封印戦争と呼ばれる戦い、そし て我が一族の使命。
옹인전쟁에 불리는 전쟁과 우리 쪽에 가면? 그보다 머리에 쓰고 있는 거 뭐야? <laughs>
それは今よりはるか遠き過去の出来事。
어.
この地にハイラル王国が樹立され間もなくのこと。
어. 어?
罪なき人々を襲い、その国を滅ぼさんとする凶悪が現れた。
쟤 뭔가 에이? 아, 저 영상에 있던 애잖아. 트레일러. 와왕.
だが、それに対抗すべ初代ハイラル国王ラウルろくにんの戦士が立ち上がった。
뭔가 다들 가면 쓰고 있네?
ラウルは魔王と戦うための術としてあるものを我らに渡した。
어. 에? 잠깐. 조라족, 리토족, 고론족, 어.
それが秘石。持つ者の力を倍化させる秘石だ。
그리고 겔드족.
我もその一人、風の賢者として秘石を携え戦 い に臨 ん
그 투구 뭔가 좋은 거야? 그렇게 쓰고 있는 거 보니까 계속. 나머지 여섯 종족?
しかし奴は強大であった。
에? 그래서
我が翼をもってして隙をつけぬ速さ、無尽蔵の魔力。
와우. 그 정도라?
ついに国王ラウルは魔王を倒すことは できないと悟り、己を犠牲にして封印することで戦いを 終わ らせる選 択をしたの だ。
라울. 아, 라울 맞아, 라울. 아, 그보다 아, 그래서 그 손으로 이렇게 꽉 눌러서 봉인을 하고 있었다는 뜻이야? 라울 멋있다.
これが封印戦争。
我々は生き残り、そのしばらくの後、ある人物が我が元を訪れ、リ ト族の使命を決定づけた。
어. 어떤 인물? 누구? 아, 젤다? 젤다는 계속 외모가 똑같은 건가?
ろくにんの賢者が一人、時の賢者だ。
시간?
魔王の封印はいずれ解け復活します。
근데 왜 여섯 명이지?
その時、剣士リンクには対抗する力が必要です。
어? 에? 리, 아? 링? 아?
どうか力を、風を司るリト族の力を貸してください。
이? 어? 링크 이름이 왜 나와?
我らになすべきことが定まった瞬間だった。
어? 지금 머릿속에 에?
魔王討伐は我らの宿願。我がリトの一族は魔王復活の時、再び風の賢者として目覚め、剣士リンクと共に戦うことを誓おう。
에? 잠깐만 잠깐만. 에이, 이해가 안 돼. 링크가 왜 나오는 거야? 젤다는 뭐 이어져 있는 이름이라고 해서 닮을 수 있는 걸 알겠는데,
これが封印戦争のすべてと我が一族の使命。そなたらの活躍でリト の村は救われ た。
어? 링크도 이어, 이어, 이어져 오던 이름 같은 건가?
しかし魔王復活は近い。
어?
我が子孫 チ ューラ、どうかこの秘石を継承し、我が時の賢者と交わした約束、剣士リンクと共に戦う誓いを果たして ほしい。
아, 저 손. <laughs> 어. 아, 이제 그러면 계속, 음, 하,
リンクと共に戦うのがオイラの使 命。
어. 삼십 퍼센트나 이해가 됐는지도 모르겠는데요, 지금.
시간의 현자는 뭐, 어, 젤다 그렇다.
リンク、オイラすっごく嬉しいよ。
에이. 에, 귀여워.
ご先祖様から大事な使命を託してもらえて、しかもそれがリンクと一緒に戦うことだなんて。
이제 같이 싸우는 거 계속?
このまま放っておいたら世界は大変なことになっちゃう でしょ。
어, 그렇지. 마왕이라는 애가 일어난 것 같으니까 다시.
そ ん なことはさせない。オイラ喜んでこの秘跡を受け継ぐよ。
지금 그런 바람 같은 거에서 더 강한 바람을 쓸 수 있게 된, 오. 어? 문양이 나타났네? 아, 그러고 보니까 링크드 레버레콘가 그거, 오, 다리에? 쓸 때 저 문양 같은 게 있는 그거를 주웠던 것 같은데? <laughs>
オイラは風の賢者。見て、これが賢者の力だよ。
어? 뭔데? 에? 이? 어? 에? 어? 왜? 왜? 잠깐, 그게 뭔 소리야?
リンク、手を出して。
응? 아, 은근히 튤리 손이 크네?
風の賢者チューリの名において 君と共に戦うことを誓うよ。
아, 아, 뭔가 좋다. 아, 튤리 귀여워.
受け取って。これが その証だ。
아, 잠깐, 이거 리발 토네이도 같은 느낌? 오, 그러네? 아, 잠깐. 그러면은, 어? 튤리는 다른 곳에서 이, 싸워주고 도와주고 있는 도중에 링크는 이, 이 현자의 힘으로 인해서 바람을 쓸 수 있는 힘을 받은 건가? 아, 지금 머릿속에 전기가 안 돼. 오? 잠깐만. 반지가 빛났다고? 어? 잠깐만. 어? 그래? 응? 응, 아, 지금 그게 맞는지 아닌지 헷갈리네?
その指輪でオイラの力はいつでもリンクと一緒だからね。
어. 응.
よーし、村に帰って父ちゃんたちに報告だ。
어. 아, 잠깐만, 아? 음. 어. 오, 태바. 아, 아. 눈보라 그칠 거야, 이제. 틸리랑 같이 해결했어. 그때 틸리. 오, 왜? <laughs> 저렇게 순식간에 너가? 저것 때문에 기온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던 건가? 그, 그렇게, 저, 에이. 잠깐만, 마을은 그렇다 쳐. <laughs> 숲도 저렇게 순식간에 녹아버리는 거야? 기온 차이가 너무 심각했던 건가? 저렇게 녹아버린 거. 그런 거야. 여기 신수 어떻게 됐어? 저 위에 신수 앉아 있었잖아.
이제 마을의 사람들이 다들 돌아오고 그런 뒤에 식량이랑 그런 거 되고 어른들이 다 돌아왔네.
오.
너희들이 해냈구나. 응, 링크랑 힘을 합쳐 성공할 수 있었어. 음,
오.
대단하구나. 아, 이런 목소리가 아니던가? <laughs> 그건 그렇고 동요에 나오던 천저선 정말 있었다니.
ああ。
그러게 말이야. 나도 깜짝 놀랐어. 응? 왜 대박. 이제 한, 한 명의 전사로 인정받은 거야? 응? 아! 아. 지금 메고 있던 활이 저거가 아니었나? 무슨 활이었지? 잘했다, 튤리.
お
어? 아빠 활을? 항상 소중히 여기던 걸 준다고?
음.
내가 어엿한 전사가 되면 줄 생각이었다. 응? 왜? 오, 오, 전달받아서 전수 받은 게 아니고 뭐랄까? <laughs> 고마워. 이 활에 걸맞는 전사가 될게. 지금 그럼 뒤에 있는 거는 그냥 그 음, 무슨 활이었지? 매, 제가 테바가 메고 있는 게 매의 활이었을 텐데.
うー ん。
근데 링크, 선조님이 보였던 광경에 본 여자 젤다 공주랑 닮았지? 어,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았어.
あ
에? 그건 좀 아니, 어, 아닌가? 맞을 수도 있나? 음, 음. 아닐 것 같지. 아, 아닌가? 하지만 그건 오래전에 있던 일이고 잘 모르겠어.
ー。うーん。
머릿속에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이 꼬여가. 음, 알 수 없는 일 투성이야.
ああ。
좋아. 저번에 천저선에 본 사람을 신경 쓰이니까 나는 이 근처를 샅샅이 뒤져볼게. 다음에 만날 때까지 젤다 공주님에 대한 정보를 찾아놓을 테니까 꼭 다시 만나러 와줘. 알았어. 링크와 나는 언제나 현자의 힘으로 함께니까. 난난난. 어, 바람의 현자 튤리와 맹약을 맺은 증표. 사용하면 튤리의 분신을 소환하거나 돌려보낼 수 있다. 오, 그런 거야? 분신을, 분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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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신. 한번 꺼내보고 싶어. 테바한테도 보여줘야지. 어, 어, 어떻게 꺼내? 어? 어떻게, 어? 응, 응? 소환 해, 해제? 아? 에? 어떻게 꺼내는데? <laughs> 그건 그렇고. 음, 아까 전에 말하려고 그런 게, 링크가 이 팔을 가졌다는 게 전제라는 듯한 느낌 아니었나요? 링크의 힘을 도와줘라 그러면 그게 고곡이라고 이렇게 한 거 보면은, 어, 지금 뭔가 말이 정리가 안 됐나? 링크가 팔을 얻은 게 이미 예정된 일이었고, 이, 이 링크가 팔이 있어야만, 아, 잠깐, 잠깐. 링크가 팔이 있어야만 그 곡옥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현자의 힘을 얻기 때문에 이 링크가 이 팔을 얻게 되고 하는 거는 결국 예정된 일이라는 느낌인가? 뭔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음, 흥미로워졌어. 시간이 관련되다니. 뭐, 마스터 소드가 째깍째깍째깍 하는 느낌이 뭔가 이상하기도 했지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